시월 십사일 수요일 오늘의 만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삼 편 이 절 말씀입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의 법칙 중에 하나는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그대로 됩니다. 큰 바위 얼굴 아시죠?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생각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신앙생활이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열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연약한 우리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때에 작은 예수가 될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누구를 바라보고 사십니까? 누구를 의지하고 사십니까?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하나님을 바라보나이다. 종들의 눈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종들의 눈은 항상 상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종들의 눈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종들도 항상 여주인의 눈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은 항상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바라보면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릴 수가 있고 하나님의 기도응답을 기다릴 수가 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왜 기다리지 못하는가? 우리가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봐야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시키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마시고 여건을 바라보지 마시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바라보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인도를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시편 기자는 고통의 깊은 곳에서도 여호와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했듯이 우리도 그 하나님만 바라보며 은혜를 얻기 위해서 기다리며 기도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 성도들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영적인 바라봄의 법칙에 따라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을 주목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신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시키고 그 주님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환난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절망의 깊은 곳에서 건져주시고 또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온 성도님들 주의 손에 올려드리오니 주님께서 꽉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